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발품을 대신 팔아드리는 집구석티비입니다. 오늘은 진천군 진천읍 교성리에 위치한 투자 목적으로 아주 좋은 토지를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임장 나오게 되었습니다. 현장 분위기 한번 보시고 항공샷 보면서 상세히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네, 항공샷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진천군 진천읍 교성리 토지는 십칠 번 국도에 인접한 토지로 현재 지목상 진입로는 있다고 나와 있으나 실질적으로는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없어 맹지나 마찬가지인 토지인데요. 하지만 본 토지에 세로각지로 국유지 구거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 토지 바로 뒤편으로 진천 풍림아이원 공사가 진행 중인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평당 십일만 원이라는 가격에 나와 있지만 국여 점용하셔서 개발 시 팔십만 원까지도 받을 수 있는 개발이나 투자 목적으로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현재 진천이라는 지역이 호재가 깊어 전국적으로 인기가 아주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최근 진천에 투자 목적으로 토지 매입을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진천군 진천읍 교성리 토지는 십일만 원이라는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매매 진행 중이기 때문에 투자하셔서 국어 점용 시 상당한 가치 상승으로 큰 돈을 벌어가실 수 있는 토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평가된 토지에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매입을 하실 수 있는 기회로 꼭 빠르게 기회 잡으셔서 정말 큰 이득 보시길 바랍니다. 항공샷 마저 보시고 저희는 다시 지상에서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집구석티비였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